만약에 오늘 내가 말한 내용 중에 주작이 있을 때 당사자한테 천만 원, 그리고 이 영상에 이메일로 댓글 쓸 모든 사람한테 문상 십만 원씩 쏠게. 콜? 어, 이메일 한번 달아봐. 어, 혹시 어디에 저격글 올라올지 누가 알아.
이것이 수학이다. 한상우 수학이다.
응, 다들 반가워. 현역 수학 강사인 수학하는 땅우쌤이야. 드디어 수능이 끝나고 나의 일 년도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어. 원래 수험생 전문 강사의 일 년의 시작은 이제 일월 일일이 아니라 수능날이거든. 그래서 이제 너 올해 얼마나 열심히 했니? 라는 대답에 수험생은 성적표라는 답변이 있잖아, 그치? 나 같은 강사는 그런 물음에 대해서 대답할 게 뭐가 있을까? 난 그게 내 수강생들의 성적이라고 생각을 해. 과외도 그렇고 뭐 유료 강의 결제해가지고 들은 친구들도 그렇고 뭐 하나하나 인증해라! 뭐 이렇게 말한다고 해가지고 뭐 내 성적이 아니라 가지고 뭐 인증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인증을 못 하겠는데, 내가 수험생 다 고삼들, 재수생들, N수생들 위주로 과외하는 거 알고 있을 거야. 지금 가르치는 친구들도 두 명 빼곤 다 수험생이었으니까. 혹시 나한테 배웠는데 이번 영상에 언급이 안 됐다, 아니면 내가 지금 말한 점수가 이상하다 라는 사람이 있으면은 뭐 유튜브에 있으면 내가 댓글 지울 수 있잖아. 그러니까 뭐 내가 못 지우게 뭐 오르비, 뭐 포만한, 수만이 같은 뭐 입시 포털에다가 내 저격글 올리면은, 만약에 오늘 내가 말한 내용 중에 주작이 있을 때 뭐 할까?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당사자한테 천만 원, 그리고 이 영상에 이메일로 댓글 쓸 모든 사람한테 문상 십만 원씩 쏠게. 콜? 아, 그런데 뭐 그렇게 해도 의심할 사람이 있어. 아니, 이 성적 향상이 말이 되나요? 아, 이번, 왜냐면은 솔직히 이번 수능 대박 났거든. 어, 그래서 조금 다, 지금 나도 좀 당황스러운데, 아, 나도 근데 최소한의 보험을 들었지. 뭐냐면 나 과외생 진짜 잘 잘라. 아니, 왜 자르냐면은 얘 성적이 내 커리어야. 얘 성적 조지면 내 커리어도 조지는 거라니까? 그래서 뭐 과제를 잘 안 해오거나 아니면 태도가 불성실한 애가 있으면은 그냥 바로바로 잘라버려. 자, 그러면은 잡소리는 그만두고 수강생 성적 인증 한번 해볼게. 이 친구도 일단 가채점 결과이기 때문에 뭐 실제 점수랑은 뭐 한두 문제 정도 차이가 날 수도 있고, 등급 컷이 바뀌어가지고 뭐 등급이 달라질 수 있는데 뭐 그건 좀 참고하길 바랄게. 순서는 이제 문과, 이과 상관없이 원점수 기준으로 얘기를 할게. 일단 첫 번째 친구, 내가 애 이름을 못 가니까 이제 여기 초성으로 내가 써놓을게. 히읗, 기역, 이응. 이 친구 문과고 작년 수능 칠 등급이었는데 이번 수능 다 맞았어. 문과인데. 일단 박수. 전화로도 얘기했지만 얘한테 너무너무 축하하고, 일단 얘는 삼월부터 나랑 공부한 친구고 어마어마하게 노력한 친구야. 내준 과제 하라는 거 다 했어. 혹시 이것 때문에 하는 것까지 다 하네. 얘는 얘는 안 풀리던 수학 풀린다고 너무 즐거워하면서 이제 막 후반에는 막 수학만 공부하던데, 솔직히 내가 다른 과목 좀 하라고 좀 걱정한 친구거든. 그런데 다행히 다른 과목도 실력대로 나왔다고 하더라고. 내가 가르친 애들 중에 칠 등급에서 일 등급은 좀 많은데 칠 등급에서 백 점은 이번이 두 번째였던 것 같아. 이제 그 친구는, 아, 걔는 이름 말해도 된다고 했으니까, 걔는 서연이는, 걔 이름이 서연인데, 서연이는 칠 등급에서 만점 받았는데 걔는 심지어 이과였어. 그리고 의대를 붙었어. 걔에 이어서 이제 두 번째 칠에서 만점이었고, 심지어 이번 수학 지금 일 등급 컷이 팔십사 점만 나오잖아. 진짜 표점 개깡패일 텐데 나한테 너무 고맙다고 막 전화하면서 막 울면서 얘기하던데, 나도 내 커리어 이렇게 만들어줘가지고 너무 고맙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초성 이렇게 비읍, 미은, 히읗. 어, 너무 박씨인 게 좀 티나긴 하는데, 어. 어쨌든 얘도 문과고, 어, 작년 수능 오 등급에서 백 점.
얘도 나랑 같이 삼월부터 공부한 애고, 아, 얘도 당연히 성실하게 했어. 엄청 성실하게 했는데 솔직히 얘는 머리가 애초에 좋았는데 그 고이 때 대학생 오빠랑 연애해가지고 좀 망한 케이스야. <laughs> 어, 작년 수능을. 그래서 어, 성적은 오 등급이었는데 어, 고일 수학이 되게 탄탄하게 돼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정말 편하게 수업한 친구였어. 뭐 정확하게 막 들어보고 하니까 막 솔직히 운 좋게 백 점 맞긴 했는데 뭐 몇 개 찍은 것도 맞고. 뭐 근데 뭐 수능은 결과가 중요하잖아. 얘도 뭐 표점 깡패로 원하는 대학 꼭 갔으면 좋겠네. 이거 되게 가볍게 시작했는데 말하다 보니까 말 할 말 너무 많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몰아서 얘기를 할게. 어, 일단 어, 어떻게 할까? 내 양, 양쪽에 이렇게 나오게 편집을 할게 내가. 일단 기역, 디귿, 히읗 어, 이과 이 등급에서 백 점 맞았고, 그리고 치읓, 지읒, 히읗 어, 이과 사 등급에서 구십육 점 받았고, 기역, 디귿, 이응 문과 오 등급에서 어, 구십이 점, 그리고 이응, 기역, 이응 문과 오 등급에서 팔십팔 점. 어, 얘도 현 커트라인 상으로 일 등급이지, 그지? 어. 기역, 시옷, 히읗. 다시 기역, 시옷, 히읗. 어, 이과 오 등급에서 팔십팔 점. 어, 얘는 이 등급일 거야, 그지? 어, 그래서 그리고 치읓, 치읓, 이응. 얘는 이과 육 평대, 얘는 고삼이었어. 얘는 육 평대 이 등급이었는데 어, 이번에도 아마 이 등급이 나올 것 같아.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어, 연락이 왔는데 어, 아직 좀 안 했다고. 그래서 어, 아직 내가 점수를 모르는 상태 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내가 진짜 목숨 걸고 가르치는 수강생들의 성적 인증이었어. 다들 열심히 잘 해줘가지고 너무 결과에 대해서 잘 본 친구들 축하하고 그리고 고맙다는 이야기, 어, 전화해서도 얘기를 했지만 꼭 한 번 더 하고 싶네. 밑에 두 명의 친구들은 솔직히 뭐 둘 다 팔월부터 공부해가지고 이게 절대적인 시간이 많이 부족해서 좀 많은 걸 해주지 못한 것 같아서 좀 미안하더라고. 그래서 혹시 다시 공부할 생각 있으면 이야기해주고, 아마 이제 과외는 거의 줄이고 단체 수업 할 예정인데 단체 수업 그냥 꽂아줄 테니까. 그래도 잘 가르치는 건 인정하잖아, 그치? 음, 어쨌든 내가 이제 수포자 전문 강사로서 원래 수학을 잘했던 강사들한테 학생들이 어렵게 느낀 게 뭐였을까? 왜 학생들이 이렇게 수학을 못할까? 이 고민을 무려 팔 년이나 계속 해나가면서 사 등급 이하 수포자 학생들 구제하는 게 점점 재밌어지고 또 점점 잘하게 되는 것 같아. 내가 그 친구들 인생 바꿔주고 있는 거잖아, 그치? 내가 의대는 안 갔어도 어, 사람 생명 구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 어, 그래서 아까 말했지만 이제 나도 단체 수업을 진행하려고 해. 근데 앞에 있는 이제 열댓 명의 학생뿐만 아니라 좀 더 많은 애들을 이제 구원해주고 싶어가지고 어, 지역 상관없이 가능한 수업이니까 관심 있는 사람은 최종 화면에 나올 수강생 모집 링크 통해가지고 들어와서 나한테 상담 한번 받아보길 바래. 다시 한번 어, 이 영상 찍는 이유는 간단해. 나 이렇게 잘한다. 나도 자랑 좀 해야지. 어, 나 수포자 진짜 잘 가르치고 어, 주작은 없어. 아까 주작 뭐라고 했지? 천만 원이라 했나? 천만 원에다가 문상 십만 원씩이었지, 그지? 어, 이메일 한번 달아봐. 어, 혹시 어디에 저격글 올라올지 누가 알아. 뭐 어쨌든 음, 일단 내 수능 끝났으니까 내년 수험생들을 위해서 나는 또 모든 최선을 다할 거고, 또 이제 이 영상이 지금 나한테 가르침 받고 있는 이제 고이 학생 두 명, 그리고 앞으로 나한테 배우게 될 어, 다른 학생들한테도 동기부여가 되길 바래. 그럼 이때까지 땅우쌤이었어. 안녕.